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주석 선수와 김연정 치어리더의 결혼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두 사람은 최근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에서 열린 KBO 리그 경기 중 해설위원의 언급으로 결혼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하주석이 결혼식이 있다고 말하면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결혼 소식과 함께 박기량의 불문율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박기량은 운동선수와 치어리더 간의 연애가 암묵적으로 금지되어 있다고 언급했죠. 이는 직장 내 불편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이며 치어리더들 사이에선 전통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주석과 김연정의 결혼은 십이월로 예정되어 있으며 이들의 인생 이막을 축하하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하주석 외에도 여러 선수들이 치어리더와 결혼하며 새로운 커플들이 탄생하고 있는데 케이아 타이거즈의 임기영과 한준수 선수도 치어리더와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현재 치어리더와 선수 간의 관계가 과거와 달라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선수의 부진이 치어리더와 연결되기도 했지만 요즘은 성적과 연애를 분리해서 보는 시선이 많아지고 있어요. 이는 치어리더들의 입지가 확대되고 있다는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박기량은 후배들에게 선수와의 연애에 대해 조언하며 요즘 에스엔에스 디엠으로 연락하는 현상도 언급했습니다. 그녀는 치어리더로서의 본분을 지키고 그런 전통이 계속되길 바란다고 전했어요.